우선 저희 아이들이 지금, 지금 사 학년 올라가고 이 학년 올라가는데 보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안 돼 있었어요. 그냥 엄마가 공부해라 해라 하면 그때서야 그냥 마지못해 하고 이랬었는데 에드모 탭을 지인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됐어요. 근데 그 탭을 사용하면은 뭐 자기 주도 학습 같은 거 가능하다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진짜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혹시 실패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아이들한테 우선은 시켜봤어요. 맨 처음에. 맨 처음에 탭을 보고서 우선은 탭이 뭐 깔끔하고 이쁘게 나와서 맨 처음에 좋아하더라고요. 해서 탭강을 들어가서 한번 봐라 이랬으니까 선생님들 없고 얘가 개념을 보는데 집중을 하더라고요. 원래는 이렇게 자기 주도학습이 안 된 아이였었는데 그래서 계속 보다 보니까는 이해도 하고 모르는 문제 같은 경우는 다시 한 번 더 개념을 다시 보고 그리고 또 이제 문제풀이도 있잖아요. 풀고서 정답하고 나서 이제 자기가 틀린 거 왜 틀렸는지 그 또 나오니까 그거 보니까 이해를 해요. 그러면 저는 잔소리 안 해서 좋고 또 맨날 야 이것도 해야지 왜 안 하고 있어 막 이랬는데 그게 줄어들었어요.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고 그런 게 마음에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알아서 매일매일 혼자서 하고 있어요. 그 예전에는 또 문제집을 탭을 안 하고 문제집을 이용했었는데 문제집 같은 거는 엄마가 옆에서 가르쳐줘야 돼요. 뭐 틀린, 뭐 틀린 문제거나 이런 거는 채점을 한 다음에 이게 왜 틀렸는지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그때마다 지- 그 아이하고 좀 트러블이 있었죠. 너는 왜 이것도 못하냐 이런 식이었었는데 이제는 그거를 탭을 보면은 이제 거기 풀이도 나오고 하니까 제가 손이 하나도 안 가서 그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에드마 탭 선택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.